안녕하세요 여러분, SB Luxury Aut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엘파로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코나 에스유브이입니다. 현대의 소형 SUV 라인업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코나는 새로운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향상된 퍼포먼스로 돌아왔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외관, 성능, 인테리어, 안전 기능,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익스테리어, 외관 디자인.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는 한눈에 봐도 미래적인 감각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parametric dynamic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더욱 대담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daytime running light는 슬림하게 설계되어 날카로운 시선을 강조하며 wide한 front grille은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부각시킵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끄러운 라인과 함께 블랙 휠 아치 몰딩으로 스포티함을 더했습니다. 십팔 인치에서 이십 인치까지 선택 가능한 휠 옵션을 소비자의 개성과 스타일에 맞게 구성됩니다. 후면부는 수평형 엘이디 tail lamp와 새롭게 다듬어진 범퍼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비율을 완성했으며 roofline은 쿠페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키는 유려한 곡선을 보여줍니다. 퍼포먼스, 성능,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코나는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일, 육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약 백구십 마력과 이십칠 킬로그램의 토크를 발휘하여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여유로운 driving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친환경 전동화 버전, 즉 코나 EV 모델입니다. 최대 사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주행 가능 거리와 이백 마력급 전기 모터 성능으로 일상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도 강점입니다. 또한 HTRAC 사륜구동 시스템과 개선된 서스펜션 세팅으로 험로 주행과 코너링에서도 안정감과 다이내믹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실내 디자인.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이천이십육 코나는 첨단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룬 공간을 보여줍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panoramic 디스플레이 형태로 이어져 운전자에게 직관적이고 몰입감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음성인식 기능이 기본 적용되어 차량을 smart device처럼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 ambient light, 그리고 뒷좌석 승객을 위한 넉넉한 legroom과 headroom은 소형 SUV 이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뒷좌석 폴딩 기능을 활용하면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일상생활부터 레저 활동까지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Safety features, 안전 기능. 안전 사양은 이천이십육 코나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Smart Cruise Control 에스씨씨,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등의 첨단 안전 기능이 적용됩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기능까지 운전자의 사각지대를 최소화하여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Prices, 가격 정보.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의 가격은 시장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가솔린 모델은 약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이백만 원대, 전기차 모델은 사천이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다양한 trim과 옵션 패키지를 통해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 SUV의 모든 것을 살펴봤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퍼포먼스, 첨단 안전 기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코나는 분명히 소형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SB Luxury Auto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